퇴직한 지 벌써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제 삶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시간은 정말 빠르게 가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퇴직을 결심하고 부대 인사과에 퇴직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사유는 뭐라고 적었더라? 네, 아무튼 퇴직을 결심한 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먼저 나가서 뭘 해야 될지부터 생각했어야 하니까요. 저는 그때 당시 부동산 경매를 공부하고 있었어요. 공부한 지 채 일 년이 되지 않았고 투자 경험도 없었는데 무슨 깡으로 나가려고 했는지 모르겠네요. 뭔가 될 줄 알았습니다. 나가면 온전히 내 시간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 공부했던 것을 토대로 남들처럼 경매하고 몇 천, 몇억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퇴직 신청을 하고 삼 개월간 더 복무를 하면서 이제까지 군에서 받은 스트레스 중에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던 기간이었습니다. 마음은 이미 떠나 있는데 하루하루 시간을 낭비하는 것만 같은 생각이 컸어요. 저는 만 십 년 이상 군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전역 전 십 개월간 전직 지원 교육 기간을 사용할 수 있었어요. 전직 지원 교육이 뭐냐면 유급휴가와 비슷해요. 기본급은 매달 나오는데 십 개월간 시간의 자유가 주어지는 거예요. 십 개월이면 뭔들 못하겠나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투자 공부를 지속했습니다. 다행히 그 기간 동안 부동산 네 건 투자를 했고 수익을 본 것도 있고 아직 가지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십 개월이란 시간 덕분에 그동안 공부했던 것의 결과를 낼 수 있었고 기분도 좋았는데 막상 진짜 전역일이 다가오니까 자꾸 두려운 마음이 커졌어요. 지금까지는 매달 나오는 기본급으로 생활해서 투자금을 까먹지는 않았지만 막상 전역하고 나면 매달 나오는 월급이 사라지니까 원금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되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 전역 삼 개월 전부터는 자는 도중에 이제 월급 끊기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심장박동이 빨라지는 소리가 제 귀에 들리더라고요. 그때부터 현금 흐름의 중요성을 깨닫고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부업을 키웠어요. 그게 바로 에어비앤비입니다. 시간이 촉박해서 전역 전날 밤까지 공사를 하고 심지어 전역 당일날 전역 행사를 하고 바로 서울로 달려가서 사업장 세팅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세팅을 두 군데 하고 나니까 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나오더라고요. 전역하자마자 이렇게 성공적으로 세팅이 되니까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마음의 여유는 현금 흐름에서 나온다는 걸 절실히 깨닫게 되는 경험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작년 말에 에어비앤비 사업장 한 곳을 처분했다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카드 참고해 주시고요. 그 사업장은 인천에 위치한 투룸이었기 때문에 매출도 순익도 서울보다는 적었습니다. 부업으로는 적당한 사이즈였어요. 권리금을 받고 성공적으로 exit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한 달이 지난 지금은 이상하게 또 두려운 마음이 생겼어요. 엑시트에서 받은 보증금과 권리금은 바로 다른 투자금으로 들어가고 나니까 내 눈에 안 보이게 되고 두 곳에서 나오던 현금 흐름이 한 곳밖에 나오지 않으니까 기존 생활 자금이 굉장히 타이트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일, 이월 비수기를 지나고 있는 와중이니 더더욱 수익이 적어지더라고요. 사람 마음이 어떻게 이렇게 간사할 수 있는지 제가 생각하기에도 정말 바보 같은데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비수기라 안 되는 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계속 이어지면 어떡하지? 한국도 내수 경기가 박살났는데 중국은 더 안 좋다고 하니 주 고객인 중국 손님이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 사업 확장에 제한이 있어서 드라마틱하게 확장이 어려운데 앞으로 나는 무슨 일을 해야 하지? 등등 정말 온갖 마음속의 두려움들이 매일같이 그리고 잘 때도 마찬가지로 생기네요. 쿠팡 배달을 해봐야 하나 아니면 다시 직장을 가져야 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어요. 나오고 나서야 직장의 소중함을 깨닫는다니 인간은 정말 미련하게 세팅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상황이 한 단계 더 레벨업하라는 신호일까요? 정말 잘 모르겠습니다. 이 상황을 아내랑 같이 이야기해 봤는데요. 일단은 이 상태 그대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이십삼 년, 이십사 년 그래도 성과는 내왔으니 이십오 년도 뭐라도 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입니다. 지금은 추운 겨울이라 그럴 거예요. 날 따뜻해지고 눈이 녹으면 분명 또 뭔가 일을 벌리고 있겠죠.